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예,
다시 한번 힘찬 박수! 우!
저는 창천 박대식입니다. 푸른 창공을 마음껏 날아가 보고 싶어서 호가 창천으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어, 선소리가 뭐냐면 선소리, 소리를 하는데 서서 부른다고 해가 선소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소리는 어, 서서 부른다고 해서 입창, 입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앉아서 부르는 걸 자창이라 하죠. 그러니까 시-, 잡가, 십이 잡가를 자창에서 하고, 우리는 어, 선소리라고 해서 서서 부르는데 남자들이 주로 많이 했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예, 씩씩하고 박력 있게 힘이 있게 해야 되는 게 선소리이고, 산타령은 뭐냐면 산천 경계를 노래하였다고 해가지고 산타령인데, 가사에 그 사설 내용에 보면 앞산과 뒷산 이렇게 우리가 산타령 종류로 보면 놀량, 앞산, 뒷산, 자전산 타령이 있는데 산을 노래했다고 해가 산타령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어 예전에 우리가 처음에 소리할 때는 전부 다 앉아서 하는 자창, 뭐 십이잡가 이런 거는 마당이 아니고 실내에서 하는 실내 음악이라고 보면, 산타령은 바깥에서 예전에 마이크가 없었던 시대에 여러 사람, 남자들이 한 일곱, 여덟 명이 서서 입창으로 십리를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강 건너까지 가는 그런 소리를 경기민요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예전 조선시대 후말에는 이게 굉장히 저 서울 경기권에는 굉장히 활성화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현재로 말하면 어, 비티에스 그런 정도의 건장한 남자들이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나와서 이제 소고를 들고 장구를 메고 북을 치면서 하는 그런 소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멀리 가야 되잖아요. 실외니까 그때는 마이크가 없었던 시절이니까. 그렇게 우리가 일을 하면 되고, 산타령에는 특히 경기 선소리 산타령이 있고 서도 선소리 산타령이 있어요. 경기 선소리 산타령은 경기도, 그러니까 한강을 중심으로 오강에서 주로 소리꾼들이, 전문 소리꾼들이 하는 소리패들이 이제 하던, 예, 하는 소리꾼들의 소리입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경기 충청권까지.
일반인들이 하는, 우리가 말하는 경기민요의 노랫가락 창부타령은 대중민요라 보면 이거는 전문 소리꾼들이 하는 하이클래스의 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다른 성악곡에 비해서 예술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남도 하면 판소리지만 경기하면 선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남자들이 주로 했던 건데 요즘은 이제 남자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우니까 소리를 안 하죠. 옛날하고는 좀 다르게. 그래서 예술성이 우수한 곡이고요. 그 다음에 서도 선소리 산타령은 북한 지방에 황해도 평안도에서 불러졌던 소리인데 이거는 경기 선소리에서 파생이 돼가 나갔어요. 그래서 경기 선소리의 명창님들이 평, 평양의 그 대동강 중심에서 이제 소리를 하다 보니까 그쪽에 있던 명창들이 우리도 하나 만들자 해서 만드는 게 경서도 선소리 산타령입니다. 그래서 서도 선소리 산타령은 남녀의 따뜻한 사랑 얘기, 가사에 보면 서도 선소리 산타령의 특징이 가사에 사랑 고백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경기 선소리는 정말 산청 경계, 오강이라고 해서 한강을 중심으로 옛날 같은 경복궁을 중심으로 남쪽에 있는 앞산타령, 뒤쪽에 있는 북, 어, 뒷산타령, 그 다음 자전머리로 되어 있는 자전산타령이고, 우리 산타령에 주로 나오는 게 중국에서 많이 파생이 됐어요. 그래서 가사에 사설적인 데 보면은 적벽가나 뭐 춘향전이나 뭐 심청전이나 이런 게 가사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집대성한 곡이라고 보고, 이거는 어, 하나의 마당놀이니까 소고를 치고 발림을 하면서 하는 종합예술입니다. 우리 현재로 따지면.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너, 선배님 뭐를, 뭐를 하실 겁니까? 네.
앞산타령.
앞산타령. 앞산타령은 경복궁을 중심으로 한강을 중심으로 남쪽에 있는 산의 산청 경계를 노래한 소리거든요. 그래서 그 특징은 굉장히 높습니다. 상청에 오가는 소리고, 뒷산타령은 좀 서정적인, 북한 쪽을 보는 서정적이고, 어, 좀 이렇게 가사가 굉장히 중저음이지만 그에 비해서 앞산타령은 하이, 고음인 하이 클래스로 그렇게 진행되는 소리입니다. 같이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난다 니난노
내가 할게요. 성부량 서진가 삼산마는 북승가요. 성절덕절 님을 구경하고 따라 보느냐 스님 계신데 길을 열라 보자.
약속 삼천리와 장성이 불렀더냐.
삼천리와
삼각산이라.
오!
아, 멋지, 멋지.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부르실 수 있습니다. 어, 이제서 이제는 서도 놀량. 그냥 들으면 재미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듣는 것 같아요. 어, 서도 놀량은 어, 이제 남녀의 사랑 얘기가 많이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 컨닝을 하시지 마시고, 자, 여기에 퀴즈가 들어갑니다. 사랑이란 단어가 뚜껑 닫으세요. 뚜껑 닫으세요. 그거 컨닝하지 마세요. 닫으세요. 컨닝합니다. 사랑이란 단어가 몇 개 들어가 있느냐, 그거 퀴즈입니다. 그러니까 잘 들으셔야 되겠죠. 잘 들으세요. 제가 이제부터 사랑이란 단어가 들어갈 거야 라고 내 눈빛에서 사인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으시고 퀴즈를 맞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못 맞추신 분들은 저녁을 쏩니다. 얼씨구! 어?
여섯 개.
어? 뜨거워?
아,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자, 에이. 라디오.
어야요 레로구나 북양의 모든 길로 북향산숲 들어도 간다.
다시 하자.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내 키로 잡았다.
예.
라디오.
어야요 레로구나 북양의 모든 길로 북향산숲 들어도 간다. 에예 어야요 레로구나 춘수는 나다 거기 나비고
나
장송이 바다지끈도 다 부러졌다 마들까지 남아 시와 술시구나 시와 자자 술시구나 얼씨구나 잘 들어도 보아라. 인간을 하지 하고 천상을 들어도 간다. 어야요 레로구나 나무나리 커리 겁쳐 잡고 중앙난수 한 마리 남겨놔 또 한 마리 남겨놔 내가 없는 대로 다 내가 어느 배로 가자느냐 이산 넘어가도 머리 숙여 보세야. 저 산 넘어가도 머리 숙여 보세야. 어린 양아 더운 태도 눈에 아박하고 이에는데 비난이 비난이나 비난이로구나. 비난이로구 아예 삼월이라 유부함도 내 삼월이라 얼씨구나 절씨구나 담불담불이 생긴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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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창에 북창을 열고나 눈이 담불담불이 쌓인도 사랑 기양을 고송에 기어나 몰라이 칭칭도 아픔도 사랑 사랑초 사랑초 우두게 저천들이 남겨준 니네 가사 대친도 사랑해 아예로구나.
어?
이게
자, 몇 개?
열 번.
또,
여섯 번, 아홉 번, 아홉 번.
또, 또, 또.
모르겠어. 아홉
네 번밖에 못 들었는데.
네 번밖에 못 들었어.
일곱 개. 사랑초 사랑초도 사랑이잖아요.
자, 다 걷으세요. 돈 걷어서. 오천 원씩 내세요. 자, 오천 원씩. 정답은 여덟 개.
아, 하나가 틀렸네.
네.
육 개, 여섯 개, 일곱 개.
자, 우리 창천 박대식, 어, 우리 이수생이에요.
네.
아이씨, 원래 불라고 했더니.
자, 잠깐만
<laughs>
아, 나 한 개 더 아홉 번.
마무리할게요. 어, 이것도 하나의 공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연을 할 때는 참 관람 자세가 참 좋았었는데요. 잠깐만요. 여기 집중해 주세요.
아트쟁이가 이 무대에 나올 때까지는 얼마나 많은 노력과 얼마나 많은 시간과 얼마나 많은 열정과 얼마나 많은 노력과 얼마나 많은 돈을 들여야지만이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외국에서는 경이롭게 생각해요. 경이롭다고 표현해요. 그래서 무대에 나와서 사람들이 공연을 하잖아요. 이렇게 무대에 있으면 밥을 먹다가도 포크를 딱 내려놓고 경청을 합니다. 그거에 대한 예의를 지켜줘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밥 먹어라, 밥 먹고 너는 떠들어, 너는 노래해. 하고 싶은 얘기 다 해. 그거는 정말 씩한 거예요. 밥도 먹지 말고 살아야 돼. 그런 사람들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렇게 창천 박대식 선생님처럼 여러분들도 경창대에도 나가고 진짜 전국 국악 경창대를 다 쓸고 다녀요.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경창대를 전국을 쫓아다닙니다. 왜? 선생이 안 키워줘요. 자기가 키워야 돼요. 자기가 자기를 키우는 거지 선생이 자, 제자를 키우는 건 없습니다. 단 선생이 제자를 키우는 거, 제자, 선생이 제자들을 키우는 건 무대에 한번 세워주는 거. 근데 대회를 내보내라 뭐라 이건 자기 스스로 자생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수 시험 보기 내년에 이제 이수 시험을 보는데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좋은 시연을 보여드린 이유는 두 번, 두 번, 두 가지 선배로서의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해라, 해봐라. 한 번이라도 경험을 더 줄 수 있는 거. 어, 그런 기회를 후배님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싶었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어, 우리 회원님들에게 아, 그래도 이런 소리를 전문 예술인의 소리를 한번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그동안에 제 소리만 들었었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의 어, 소리를 통해서 또 국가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무형유산으로 지정된 아, 선소리 산타령이 이런 거구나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얼씨구!
맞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얼씨구! 자, 어떠셨어요? 우리 박,
고생하셨어요.
예.
창천 박대식 선생님 오늘 소감이?
네. 어.
오늘 소감이?
<laughs>
준비 안 된 <laughs> 무대지만 그래도 늘 항상 준비를 하는 자세로, 예, 무대에 항상 설 준비 자세로 늘 이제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와. 음.
근데 이게 선소리 산타령이 남녀가 같이 하다 보니까 예전에 남자들의 소리다 보니까 뭐 중저음으로 해도 되는데 우리 여성 창자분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남자가 여청을 낼 줄 알아야 돼요.
아,
어떠한 그래서 남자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대회에 나갔을 때는 본인 청으로 그냥 말하듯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공연할 때는 모가비가 내는 청으로 예, 해야 되니까 아까 우리 선배님이 굉장히 청을 올렸잖아요.
야, 너무 겁주지 마라.
아, 엄청 올렸어. 처음 시작하는데 어떻게 그걸 하시나.
예, 그러니까 남자가 예, 그걸 따라 해야 돼요.
어, 진짜 시작부터.
예, 누가 하든 간에 모가비가 보통 먼저 하는 선창자를 모가비라고 하거든요.
음, 아,
모가비가 내는 소리를 따라야 되고 서양은 악보가 있어가지고 오음계로 이제 화음이 화성학적으로 보면 도미솔 이렇게 해야 되지만 우리 국악은 그게 아니에요.
음,
단음이에요, 단음. 그러니까 모가비가 내는 소리가 곧 이제 그 똑같이 하는 창자들이 따라하는 떼창이라 하죠.
음, 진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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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 예술성으로 봤을 때는 다른 성악법에 비해서 굉장히 어, 예술성이 높다.
선소리 산타령 잘하면 다 잘해.
다 된다는 거죠.
응.
이게 굉장히 특히 남자들한테는 굉장히 힘이 있는 소리니까 오늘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또 여성분들의 감성이나 이런 거에 하나하고 좀
예. 아, 웅장해요. 아, 너무,
자,
다르고 그죠?
어,
이제 개구리
예.
좋아요.
타령 다 외우셨죠?
예. 또 개구리 타령, 장기 타령도 한번 하고 그러면 <laughs>
그렇지, 이제 우리
<laughs> 하고 싶은 만큼 하세요.
뭐 아니 그래도 할락하면 그래도 저는
장기 타령, 장기 타령부터 해.
개구리부터 하자고요. 아, 오케이 알았어.
나는 나오는다. 나는 다 먹고 백빙주 갈매기는 공룡 안으로 나가버리고 산산사 찬바람에 객선이 두둥둥 나라지와 가자.
뭘?
이주기 하게 등에 털을 닦고 열두 간 뒤로 열두 간 이십사 간을 지켜놓고 천지 삼 년 만에 고사 한 번을 잘 지냈더니 아들을 낳으면 효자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구나. 하늘이 어두면 열려 없고 말을 놓으면 용마되고 소를 놓으면 양되구나. 말을 놓으면 곰이 되고 개를 놓으면 정삽살이 내놈 배기 앞마당에 던져놨다.
보게 되면 벙벙 짖는 소리 지저 말죽이 물밀 듯 하도다. 니나나에 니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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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널이고 날이 솟아에 청산수 들어가서 호양모가까지 식었구나.
오양모 만나니 지거구나.
서른두 짝 장기 만들어 장기 한 판을 두어보자. 한수 한자 유황숙이요 조나라 조자 조맹덕이라. 조자 조자 관운장이요 이포 저포 엿보로다. 상자 조자룡이요 말맞자 맞춰로다. 양사로 보살을 삼고 오절로 군조를 삼아 양민이 상접하니 적벽대전이 예로구나. 서저가 대패하여 화용도로 도망을 갈때 가문장에 흩어져 소매구덩이 사람 안 가도다. 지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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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널이고 날이 솟아에
우리 타령하여
하여 야야야 아무리나 하여 개굴 개굴 청개구리나 야야야 성은 청말로 믿는 것으로 이긴다. 기천에 빠져서 허정신경하구나. 야야 수렁에 빠져서 반석다리를 잃었네. 개구리 집을 찾으려면 기다리다 돌아간다. 야야 두꺼비 집을 찾으려면 창고대로 돌아라. 은장도 찾아다 창고바닥을 찾네. 야야 종소리를 세려다가 실려가고 있었네.
다가 질려가고
서사둘 때 한강하구나.
대나무 팔아서 골동쟁이나 하자. 중장하게 잡혀져요. 야, 야, 설리강산 숲들어간다.
아, 야.
아우, 진짜 클래스 올라오시네.
아, 엄청나게 좋네요.
아,
음, 진짜 엄청 좋네요.
애 죽이는 데는 이렇게 죽이는 수밖에 없어.
어우,
아, 에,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지금 사부가 그냥 후배를 죽이시네요, 오늘.
네.
아우,
어우.
자, 이렇게 한번 죽여놓으면 그 다음에 소리가 되게 편안해져요.
오, 음, 음, 편안했죠. 예.